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요, 팔품사 중에 명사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명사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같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해요. 자, 1번은요, Apples are delicious. 2번은 These are apples. 3번은 I like apples. 너무 간단하죠? 자, 명사 사과라는 이 단어가 세 문장 안에 공통적으로 쓰였는데요. 이 명사인 apple은요, 문장 안에서 첫 번째 보세요. 사과들은 이다. 어떤 상태? 맛있는 상태. 그러면 문장 안에서 네, 주어가 되고요. 두 번째, 이것들은 입니다. 자, 이게 주어죠. 그 다음 이건 동사고, 자, 사실 these are 이것들은 입니다. 여기까지만 있으면 이것들이 사과인지 떡인지 모르잖아요. 아, 주어가 무엇인지 보충 설명을 좀 해줘야죠. 그래서 이거를 보어라고 합니다. 보충 설명해주는 말. 자, 그 다음은 I like apples. 나는 주어. 그 다음 like는 동사죠. 그 다음에 주어가 좋아한다. 뭐를? 아, 주어가 어떤 행위, 뭐 눈에 보이든 눈에 보이지 않던 행동이건 그 행위, 에너지를 쏟는 대상, 다시 말하면 목적이죠. 일반적으로 목적어는 우리말로 대부분 을을이라고 해석이 되기도 하죠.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해 볼까요? 같이. 자, 정리하세요. 명사는 쓰세요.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한다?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을 한다. 이렇게 써주셔야 합니다. 나머지 여러분 좋게 써야 돼요. 역할을 한다. 예쁘게 써주세요. 자, 여기까지 정리입니다. 오늘 팔품사 중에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그 명사 두 번째 시간인데 이 명사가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 쓰임을 하는지 1번 주어, 2번 보어, 3번 목적어였습니다. 잘 정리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